어이구! 어이구!
안쪽으로 좀 들어가세요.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자, 투쟁!
회장회의하고 우리 조합원들하고 충분히 소통해서 모든 걸 결정합니다. 파업을 하고 싶은 것도 여러분이 결정하시는 거고 입안에서 접자는 것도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지 저하고 해결하는 만큼 우리의 생존권, 우리의 단가 결정됩니다. 믿습니까?
네!
요 자리가 끝나면 집행부에서 공지되는 대로 사무실별로 모여서 소대장, 부소대장, 총무 3명을 뽑습니다. 서로 안 하려고 니밀락 내밀락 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제는 인간다운 삶을 쟁취를 위해서 이번 투쟁을 꼭 승리하기 바라겠습니다. 스크린 지회장도 조합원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네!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 또 어떻습니까? 철근이 또 날뛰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건설 노동자들이 살아갈 것은 이 투쟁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1번, 2번 찍어줬다가 결국 우리 노동자들만 피해본 꼬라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건설노조 총단결로 적정임금 쟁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설노조 총단결로 적정임금 쟁취하자!
건설노조 총단결로 적정임금 쟁취하자. 적정임금 쟁취하자. 건설노조 단결 투쟁 결사 투쟁. 노동자는 패배하지 않는다. 패배하지 않는다. 건설노조 단결 투쟁 결사 투쟁.
12시 반에 집결하고 마지막 회사 마무리 집회하겠습니다. 12시 반까지 식사까지 다.
네, 한 말씀 이제 하시죠.
한 말씀 하시죠.
오늘 골재를 주 종목으로 해가지고 오늘 저 일을 하시는 오늘 형님들 많이 나오셨는데 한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파업인데.
뭐야?
나 자꾸 쳐갔어.
형님, 나 자꾸 고장났다 지금. 임대료, 아니, 형님은 쟁취해야지 무조건.
예.
무조건 쟁취해야 됩니다. 딴 거 없습니다.
다 했다.
어차피 다 죽는 거만 무조건 받아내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거밖에 없습니다. 살 길은 인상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한 말씀씩 하십시오. 오늘 파업 골재 파업 나왔는데 뭐 소감이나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
네. 그냥 빠른 시일 내에 기름값이 빨리 떨어져가지고 저희 동지들 먹고 사는데 지장 없기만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파업하는데 뭐 느낀 점이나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예.
이 더운데 동지 여러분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네.
달았다가 싫어. 네가 해라, 여나.
아무 말이나.
우리 간부보다가 네가 낫다.
예.
조합원이 씨발 골재 조합원이 얘기를 해야지.
오늘 골재 파업하는데 저 소감이나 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좀 이야기. 예.
지금 이렇게 모인 만큼 앞으로 이제 협상이 잘 돼갖고 우리가 앞날이 밝아졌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더 단합을 확실하게 해갖고 좀 더 우리도 앞으로 인간다운 대접을 받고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걸 바랄 뿐이에요. 투쟁.
우리 지부장님 잠깐 또 이야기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분노의 덤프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울산의 모든 골재 운송 노동자들이 유가 폭등에 허리가 이고 살기 힘들어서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전국의 우리 덤프하는 노동자 여러분, 그리고 건설기계 하는 우리 모든 노동자 여러분, 울산을 지켜봐 주십시오. 지지 혐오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역시.
아, 일소대가 여와 자고.
총단결로 인도적 투쟁 승리하자. 총단결로 인도적 투쟁 승리하자. 인도적 투쟁 승리하자. 건설 노조 단결 투쟁 결사 투쟁.
노동자들이 처음으로 우리의 살 길을 열겠다고 오늘 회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운송비도 운송비지만 8시간을 꼭 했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사항도 왔습니다. 아무튼 이 투쟁이 끝나더라도 우리 소대장님들 중심으로 우리 골재 노동자들이 개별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싸우고 조직적으로 결정하고 조직적으로 해결해 나가면 됩니다. 믿습니까? 네. 아마 내일부터 금방 최천석산이 뭐 돌아가니 이런 얘기 보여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 있죠? 네. 한번 싸워봅시다. 이미 소대장 회의에서 전달된 사항대로 우리는 일정한 진전된 안이 나올 때까지 이 파업 대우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우리가 무리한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름값하고 45만 원 받아도 계산해보니까 월급쟁이 400만 원, 300만 원 월급쟁이도 안 된다는 게 우리 현실이지 않습니까? 우리 가족을 살리고 덤프 노동자로 끝까지 살기 위해서 우리 투쟁하는 것입니다. 함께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결정하고 여러분들이 결의합니다. 지회장이나 지부장이나 여러분의 뜻을 받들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앞에 서는 일이 저의 소임이고 책임입니다. 그 책임 끝까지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힘찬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덤프 출신이라서 덤프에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90년도에 20.5톤 볼보 사가지고 했었습니다. 이 직업 잘 못 떠납니다. 노동조합은 절대 배신 안 한다는 거 믿고, 특히 건설노조, 울산기계지부, 덤프지회는 절대 여러분들 배신 안 하고 같이 믿고 나갑니다. 여러분들 뜻을 존중해서 여러분들의 뜻에 맞게 여러분들의 뜻을 존중해가지고 반드시 투쟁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그 길에 건설기계분과에도 끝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투쟁!
그리고 앞서 지부장님과 분과위원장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오늘부터 시작이고 내일부터는 정말 현장에 가서 몸싸움까지는 아니더라도 현장에 가서 직접 부딪히면서 우리 요구안을 레미콘 제조사나 석산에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오늘 오신 분들 내일 아침에 한 분도 빠짐없이, 아니 오늘보다 더 내일은.